자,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먼저 이거 보도록 합시다. 얘 무슨 함수?
기함수.
기함수. 기함수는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적분했을 때 몇이 나온다?
영.
영이 나온다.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이만큼 무슨 함수죠?
X F X.
아, 무슨 함수예요? 자, 와. 교환아, 날 봐. x가 무슨 함수?
X 기함수.
기함수. 에프엑스 무슨 함수?
우함수.
방금 기함수라며 니가 씨.
아, 기함수.
기함수 곱하기 기함수 하면 몇 나와요?
우함수.
아, 우함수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서 즉 얘가 우함수입니다. 우함수. 얘가 되게 중요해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오케이? 아, 그럼 이걸 보도록 할게요. 자, 봐볼게요. 선생님, 얘 뭐부터 해줘야 돼요? 이거 보면서 여러분 당황하면 안 돼요. 당연히 뭐부터 해줘요?
미분, 적분 둘 중에 하나.
분배부터 해줘요. <laughs> 아, 우리 분배부터 해줄 겁니다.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이엑스 네제곱 에프엑스 더하기 삼엑스 에프엑스 빼기 오 에프엑스 그 다음에 여기 dx에 이렇게 붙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자, 봤을 때 지금 되게 중요한 건 뭐냐니까, 아, 여기 선생님 적분 구간이 매우 특이해요. 적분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즉 대칭성을 띠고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대칭성을 띠고 있을 때 여가 무슨 함수니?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띠고 있는데 여가 무슨 함수예요? 자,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잠시만요. 에프엑스가 우함수였죠.
에프엑스 기함수였어요.
에프엑스가 기함수면은, 아, 잠시만요.
아, 아 이거 이걸 쓴 거야.
홀수니까 홀수 곱하기 짝수는 홀수니까 기함수네.
어, 어, 기함수야. 자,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기함수 적분하면 뭐가 나온다고?
우함수.
<laughs> 기함수 적분하면은 뭐가?
기함수. 기함수.
어?
기함수. 아, 영이었다, 영.
영, 어, 어, 맞아, 맞아. 넓이가 상쇄돼서 영이야. 이해 가요? 어, 잘했어. 아, 처음이니까 괜찮아. 처음엔 그래도 돼.
아하.
오케이? 어, 그래서 이게 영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얘도 무슨 함수겠어요?
기함수.
어, 기함수니까 얘도 그냥 볼 필요 없어요. 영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러면은 선생님, 자, 이렇게 어떻게 됩니까? 일단은 엑스에프엑스 삼 앞으로 뺄게요. 오케이? 삼 앞으로 빼는데 이것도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니까 그냥 반으로 줄여. 이를 넣고 반으로 줄일게요. 영부터 이까지로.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엑스에프엑스 dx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만큼이 얼마라고요? 오래요. 그래서 육, 오, 삼십 끝.
음, 근처에.
뭐 아시는 분들 있겠지 뭐. 자, 봐봐. 여러분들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먼저 첫 번째 이거 무슨 함수?
우함수.
아, 우함수.
우함수!
너무 수.
우삼겹 먹고 싶다.
아. 자, 우함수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무슨 뜻?
대칭.
어, 아?
X는 사.
아, 아, 주기함수.
사의 주기.
어, 주기함수예요, 주기함수.
주기는 사.
어, 봐봐. 자, 그랬는데 여러분 봐봐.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가 디엑스는 팔이에요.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날 봐, 날 봐, 날 봐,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가 주기를 사를 잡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림을 그릴 건데 몇부터 몇까지로 잡아주면 되겠어요?
영부터 사까지.
아니에요.
영부터 이까지.
왜냐면 이게 우함수라고 나왔잖아. 그러면 내가 무조건 사짜리 길이를 잡아줘야 되는데 어떻게 사를 잡아줘야 돼? 길이 사를?
삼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로 잡아야 돼요.
아.
자, 봐봐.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주기 함수인데 사니까, 그러니까 내가 주기 사짜리 그림을 꼭 그려야 돼요. 오케이? 주기 사짜리, 길이 사짜리 그림을 그릴 건데, 아, 지금 필요한 게 마이너스 사라고 했으니까 일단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영, 이, 사, 육, 팔, 오 대충 얼추 맞게 그렸구만.
팔.
자, 봐봐. 여러분들 맨 처음에 우리가 여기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영부터 이까지 적분값이 팔 양수가 나온다고 했죠. 그럼 대충 그려. 뭐 대충 어떻게 그릴까? 대충 이렇게 그린다고 해볼까? 아, 연속이 되니까 여기까지 이만큼 적분값이 팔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요? 자, 여러분들 근데 이게 무슨 함수라고요? 에프엑스가? 우함수, 대칭성을 띠죠. 그럼 봐봐. 여러분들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이 그림이 정확하게 딱 대칭이 되게끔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그리고 그럼 규현아, 여기 이만큼 넓이는 몇이 나오겠어요?
아, 팔. 팔.
팔이 나오겠죠. 넓이는 항상 양수야.
응.
아, 항상 내가 모든 넓이는 양수야. 알겠죠? 오케이? 그럼 봐봐. 규현아, 주기가 여기 이만큼 여기 길이가 얼마야?
사.
사죠. 그럼 이만큼 사를 계속 뭐 하면 돼요?
더해주면 돼요.
반복하면 돼요.
네.
그러니까 즉 여기에서 지금 뭐라고 해야 돼? 이거 무슨 콧수염 같은 모양인데? 하여튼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되시면 됩니다. 사짜리로. 그러면 여기에서 이만큼 다시 또 사만큼 가는 동안 이 그림을 그려야 된다.
반복.
어씨, 나 왜 저 그림을 그릴 자신이 없지?
반복.
뭐라고요?
반복. 저는 그렸어요.
이렇게. 너 부, 그거 붙여넣기 했지?
아. 이렇게 안 했는데. <laughs>
이렇게 생긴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 이거 사짜리를 이거를 이렇게 반복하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기서도 이만큼 반복이 될 건데 나 여기도 마이너스 육을 그냥 찍고서 그림을 그림을 그려주세요. 여기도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이렇게 약간 M자 모양 비슷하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능가요? 규현아 이해 가능가?
가요.
가요? 근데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 사부터 팔까지잖아요. 아, 마이너스 사부터 팔까지. 마이너스 사부터 팔까지 이렇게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만큼이 넓이가 얼마야?
십육.
이만큼은 팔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육이고 이건 절반. 뭔 소리인지 이해 가능가? 나 여기에서 다시 또 이만큼이 얼마가 되는 거야?
팔. 십육.
요만큼이 십육. 다시 또 이만큼이?
십육.
어, 요만큼이 십육, 요만큼이 십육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여기는 딱 사를 채워줘요, 못 채워줘요? 사를 못 채워주죠? 이만큼만 나오죠? 아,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이만큼이 다시 또 팔을 해줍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가지고 넓이는 얼마나 나온다? 몰라, 나도.
육십사.
육십. 자, 일단은 이거 아까 전에 말했듯이 규현아, 이 그림 보면 일단은 먼저 F랑 F랑 부호가 어때?
같아요.
같으면 무슨 함, 무슨 대칭?
아, 잠깐만.
어, 같으면 선대칭, 오케이?
선대칭.
선대칭이고 그 다음에 뭐 하라고 했어? 일단 첫 번째 F의 부호 보시고요. F의 부호를 봤더니 F의 부호를 봤더니 아, 둘이 부호가 같네요. 선대칭입니다. 그 다음에 뭐 보라 했어요?
평균.
아, 두 번째 평균 봤더니 몇이야?
이.
이죠? 그럼 결론.
X는 이를 기준으로 대칭이다.
그렇죠? X는 이에 대한 선대칭 함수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뭐 그래가지고 그림을 그릴 건데 지금 보시면 영부터 삼까지가 육이고 일부터 삼까지가 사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그림으로 그려봅시다.
블라블라블라블라.
벨벨벨벨벨.
아.
나도 미쳐가는데. 아, 너네들이 미친 짓을 많이 해서 그렇잖아. 봐봐. 영부터 삼까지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영일 때, 그 다음에 아, 일일 때도 필요하네요. 일일 때, 그 다음에 삼일 때. 아, 개, 괜히 쓰잘데기 없이 크게 그렸네. 자, 봐봐. 여기서 지금 함수인데 뭐 대충 이렇게 그릴게요. 대충. 슉.
대충이란 건 없어요.
넌 대충 하잖아.
그렇지 않아요.
너 대충 하잖아.
그렇지 않은데.
뻥치지 마. 너 대충 하잖아. 자, 여러분들 여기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러분 그냥 헷갈리시면 구역을 몇 개로 나눠요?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이 넓이를 A, 이 넓이를 B, 이 넓이를 B. 그쵸?
네.
족발 잘라버린다.
맞아요.
아, 여기랑 여기랑 같은 거 이해 가는가?
가요.
가요? 아, 그래가지고 이게 뭐 더하기 뭐 더하기 뭐?
A 더하기 B 더하기 B.
아, A 더하기 이비가 육. 아, 여기 뭐?
어, 이 비.
아, 이 비는 사.
이 비가
그럼 b가 얼마야?
이.
아, b가 이. 그럼 a가 얼마?
이. 이.
뭐야 이거? 마이너스 넓이가 그래프를 좀 이상하게 그렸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뭐야 이거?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영부터 이까지 적분하신 값은 얼마나 나와요?
육. 아, 이.
어? 어?
아, 사.
어, 사예요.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보시면요, 지엑스는 에프엑스는 x제곱을 a, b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뭐 그래가지고 그냥 지엑스는
나도 K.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b여 이렇게 써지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나 영, 영을 지나갑니다 라고 해. 영 대입했을 때 영이 되니까 b가 뭐가 돼야 되죠?
영.
마이너스 a제곱이죠? 저씨.
아. 아.
아, 그러면은 b는 마이너스 a제곱이야. 뭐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안 가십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문제를 풀도록 할 텐데 봐봐. 영, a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한 거 빼기 영, 이에이까지 지엑스를 적분한 것이 팔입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오케이. 그럼 잘 보도록 합시다. 자, 봐봐. 일단은 에프엑스 한 번만 그려봅시다. y는 에프엑스. 뭐 별거 없죠. x제곱이니까. y는 x제곱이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러분 봐봐. 여기 보시면 a, 마이너스 a제곱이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y는 마이너스 x제곱 위에 그러니까 살짝만 그릴게요. 살짝만. 여기 y는 마이너스 x제곱 위에 a, 마이너스 a제곱을 잡아서요. a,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잡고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얘가 지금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거. 어, 얘가 y는 지엑스야. 이거 y는 에프엑스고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규현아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갑니까? 그랬을 때 자 봐봐. 영, a까지 얘를 적분을 해주세요 라고 했으면은 영, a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a잖아요. 아, 여기가 이렇게 a인 거 아니야. 여기까지 오케이? 영부터 a까지 적분해서 이 주황색은 이만큼의 넓이를 의미를 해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규현아 이해 가요 안 가?
가요.
가요? 아, 그 다음에 보시면요, 영, 마이너스 이, 영부터 이에이까지 지엑스를 적분했어요. 영부터 이에이면은 여러분들 여기 이 x축과의 교점인 거 이해 가십니까? 왜 교점이에요?
A라서.
뭐래?
저기는 A니까.
여기는 영이고 여기는 a니까 대칭성 이용해서 여기가 이에이인 것까지는 알 수 있죠.
네.
이해 가요? 오케이?
네.
그럼 봐봐. 여기 이만큼을 적분해달라. 이게 빨간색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넵.
단!
넵.
어떤 차이가 있어? 이 넓이와 무슨 차이가 있어요?
뭐랑요?
아, 여기 이거를 넓이를 S라고 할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뭘 의미하죠?
S.
수빈아?
마이너스 S.
마이너스 S죠.
아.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앞에 또 빼기 있잖아요? 그럼 플러스 S가 돼요.
음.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결국에 무슨 내용이 되냐? 이 주황색과 이 빨간색을 더해주세요 라는 내용이 돼요. 이거 이해 가능한가요?
음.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이 어디로 딱 갈 수 있죠?
음.
어. 수빈아, 주황색이 딱 어디로 갈 수 있어?
저기.
음.
저 옆으로.
여기 이쪽에 딱 맞춰서 딱 들어가죠?
예.
이 주황색을 여기다 이렇게 딱 맞춰 넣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됐어요? 아, 그러면 진짜 해석이 조금 되게 특이하긴 한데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 잘 봐봐.
어, 어디로 가야죠? 저 뭐야, 저거는. 사다리꼴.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직사각형을 그렸어요. 지금 내가 빨간색의 넓이랑 그 다음에 주황색의 넓이의 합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거는 뭐랑 똑같습니까? 이거는 직사각형에서 저기 주황 색깔 모양 보이세요? 주황 색깔이랑 얘 넓이 빼, 주황색 넓이를 빼주세요 라는 내용과 똑같아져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요? 수빈아, 이해 가는가?
가요.
가요? 그럼 여기에서 이만큼 길이가 얼마야?
이에이.
이 에이. 나 여기 이만큼 길이가 얼마야?
A 제곱.
A 제곱. 그래서 얘가 이 에이 세제곱이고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는 아 내가 안 알려줬는데 지금 알려줄게요. 아니다, 그냥 적분하자. 봐봐, 여기 주황 색깔에 주황 색깔은 보시면 주황 색깔은 넓이가 영부터 a까지 x제곱을 적분하는 것과 똑같죠.
A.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얘가 삼분의 일에 x세제곱에 에이 영 대입하는 거니까 삼분의 일에 a 세제곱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얘가 삼분의 일에 a 세제곱이에요. 는 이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세제곱이요. 이렇게 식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얼마가 나와요? 삼분의 오 에이 세제곱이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아, 그런데 지금 그게 얼마더라? 팔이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규현아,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진짜 가요?
네.
정말로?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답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근데 저를 왜 A, A가 나와요?
A 세제곱 오분의 이십사?
그러게 안 나오는데? 나 뭔가 식이 틀렸나 봐요. 잠깐만, 뭐가 틀렸니?
A 세제곱 오분의 이십사?
아,
A 세제곱 오분의 이십사.
잠깐만, 어디에서 틀렸나 봐야겠다.
A 세제곱은 팔인데
여러분들 문제를 처음부터 틀렸죠? 어디서부터 틀렸어요? 빨리 어디서부터 틀렸어?
영부터 이에
A부터 이래요.
선생님이 자꾸 눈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미안해. 그런데 어 지금 수민이도 이제 알아듣잖아. 너도 몰랐지?
몰랐죠, 저는.
오.
아, 그러면 여러분들 봐봐. 여기에서 이만큼이 사라지네요. 그럼 주황색도 엿다 갖다 붙이는 게 어디다 갖다 붙여요? 주황색을요? 어, 얘를 여기다가 갖다 붙이면은 이렇게 사각형의 넓이랑 똑같아짐을 알 수가 있죠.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아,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돼요? 이걸 직사각형을 봤더니 여기 가로 길이가 A고요. 세로 길이가 A제곱, 즉 A 세제곱이 나와서요. 얘가 팔입니다. 라는 내용으로 끝나네요. 그래서 A 값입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요? 나규현 이해 가, 안 가? 정말 이해 가, 안 가? 이씨.